오늘은 28기 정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28기 정희는 개인적으로 28기 중에서 가장 최애 캐릭터입니다. 예, 제가 봤을 때에는. 저는 좀 작고 약간 강아지상, 쪼매나고 귀엽죠. 거기에 반전으로 목소리는 또 중저음입니다. 거기다 말투도 되게 고상하기 때문에 되게 고급져 보이죠. 한마디로 싼티, 싼마이 느낌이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 딱 정희를 보고, 아, 저렇게 이쁘고 능력 있는 여자가 왜 나는 솔로에 나왔을까? 주변에 의사들 많이 있을 거고, 의사들 주변에는 또 변호사, 판사 또 많이 있거든요. 거의 뭐 그들만의 리그처럼 끼리끼리 노는데 충분히 거기서 만나면은 만날 수 있고 소개받을 수 있고, 이 얼굴에 치과 의사면 검사, 판사, 뭐 막말로 대통령도 만날 수 있습니다. 취향만 맞는다면은. 뭐 국회의원, 정치인 못 만나겠습니까? 근데 왜 하필 나는 솔로에 왔느냐 의문이 들었는데 자기소개 때 약간 힌트를 받긴 했습니다. 예, 치과를 운영 중이다. 예, 처음에는 물론 직원으로 있다가 남편과 살다가 이혼을 해서 치과를 차렸다. 요런 거 들었을 때 조금 약간 쎄한 부분이 있었어요. 흔히들 말하는 뭐 약속의 5년, 가성비 3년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필 또 5년 결혼생활 하다가 헤어졌다고 했고, 그리고 치과도 개원을 했다. 이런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혹시 홍보 목적으로 온 게 아닌가 당연히 의심이 들 수가 있죠. 실제로 과거에 정희는 6년 전입니까? TV 프로그램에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ENA에서 방영을 했던 프로그램인데 여기서 이제 치과의로 출연해서 치과 상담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훨씬 갸냘퍼 보이고 뭐 성형을 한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뭐 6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뭐 교정 정도 해도 얼굴이 훨씬 좋아지니까 지금보다는 조금 정돈이 되지 않는 모습이었는데 얼굴에 살이 없어서 그런지 좀 많이 키가 커 보이죠. 아무리 의사라도 그 TV에 출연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 TV 출연하는 거 이거 솔직히 관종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출세욕, 유명세욕 이런 게 당연히 있으니까 나오는 거겠죠. 나는 조용하게 그냥 의사생활 하면서 살고 싶다고 한다면 절대 나올 리가 없잖아요. 아마 여기에 나오는 것이 자기 유명세도 얻고 뭐 치과에도 홍보가 되니까 나왔겠죠. 뭐 출연료도 주겠고. 거기다가 유튜브 자취남에도 한 4개월 전쯤에 출연을 했습니다. 본인의 집을 약간 자랑하는 그러한 유튜브 채널이죠. 예, 집이 상당히 좋습니다. 성수에 28평이면은 어마어마하죠, 가격이. 거기다가 직업이 치과 의사이기 때문에 뭐 이게 감당이 가능한 부분이겠죠. 뭐 이혼을 해서 뭐 위자료를 뭐 얼마나 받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집을 구하는데도 어느 정도 기여하는 부분이 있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집이 상당히 좋고 첫째는, 그리고 말을 너무 잘해요. 예. 일반 출연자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을 뭐 설명을 너무나 막 기똥차게 잘해버리니까. 아무튼 유튜브 채널에 또 출연을 해서 자기의 인기를 또 뿜뿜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전에 컨텐츠에 출연한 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이게 진정성 논란으로 갈 수밖에 없죠. 지금 24기 옥순이 엄청나게 지금 욕을 먹고 있는 게 이 진정성이 결여됐다. 그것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나는 솔로에 출연하는 목적이 홍보라면은 남자를 제대로 알아보겠습니까? 지금 머릿속에 저 남자랑 나랑 잘 될까 이것보다는 이거 어떻게든 인성 좋게 나와가지고 병원 홍보 잘 돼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게 걱정이 된다는 거죠. 지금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출연자들이 진정성이 이게 결여가 되면서 뭐 지 잘난 맛에 아니면은 뭐 자기 다른 뭐 사업이나 홍보 목적으로 출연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게 재미가 많이 떨어지죠. 반감이 됩니다. 일단은 딱 의심하고 보게 되니까 저 남자 노래 사업한다고 했는데 저거 노래 계속 쳐부르네. 당연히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몰입을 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28기 정희가 상당히 호감형이고 성격도 괜찮고 얼굴도 이쁘고 그건 맞지만 과연 어떤 태도로 나는 솔로에 임하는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번 기수에서 남자 만나서 결혼을 한다면 제가 리스펙하고 사과 영상 찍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28기 정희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을 드릴게요.